자, 안녕 얘들아. 자, 오늘 소개할 문제는 자, 고삼 이과 학평 문제고, 그 다음에 내신에서도 종종 나오는 문제거든, 얘들아. 자, 그런데 얘들아, 선생님이 몇 년도 문제인지 이렇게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좀 미안, 좀 귀찮아가지고 자, 찾아보진 않았어. 얘들아, 그러니까 너무 쉬운 문제들은 이걸 뭐 삼 초에 풀건 십 초에 풀건 뭐 일 분에 풀건 그런 게 참 문제가 되진 않아, 그치? 자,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 가르쳐주는 거는 만약에 너희들이 이걸 기지, 기억을 하지 못하면 이 문제를 아마 내신 문제에서는 아마 좀 그 현장에서 이런 문제를 풀려고 하면 아마 쉽지가 않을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이런 기, 정말 유명하고 기본적인 문제들조차 못 풀면 너희들은 계속 양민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자, 요런 문제들, 자, 등차 수열의 합에 관한 문제들인데, 자, 요런 문제가 내신에도 가끔 나와, 얘들아. 자, 학평을 베이스로 해서 가끔 내신에 나오고, 그 다음에 너희들 학교 프린트에도 보면 학교 선생님들이 자, 요런 문제를 아마 내는 그런 학교들도 꽤 많아. 그러니까 자, 미리 자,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요런 문제들이 나왔을 때 자, 너희들이 어떻게 풀어야 할지를 우리가 한번 보자, 얘들아. 자, 이 문제도 얘들아 하나의 전제 지식을 알면 <clears throat> 문제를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데, 자, 전제 지식이 뭔가 하면 얘들아, 자, 너희들 이거 다 알고 있어. 자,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얘들아, 등차 수열의 합은 자, 어떻게 하는가 하면 만약에 이렇게 자, 상수항이 없는 이 차식이 이렇게 보이면 얘는 일 항부터 우리는 등차 수열인 거야. 자, 다시 뭐라고? 자, 에스엔이 등차 수열의 합이 상수항이 없는 이 차식이면 얘는 에이엔은 뭐부터? 자, 일 항부터 등차 수열이고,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아는 상수항이 있는 요런 이 차 함수가 나오면 자, 우리는 에이엔은 뭐라고? 이 항부터 등차 수열이란 걸 너희들이 다 이미 배웠지, 그치? 자, 미안. 잠깐 시끄럽네. 자, 그래서 자, 요런 전제 지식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는 봐봐. 에스엔을 알고 에이엔을 알고자 하는 거니까 에이엔과 비엔을 알아야지 우리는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그치? 그럼 여기에서는 원칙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자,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해서 에이엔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티엔 빼기 티엔 마이너스 일을 해서 어떻게? 우리는 비엔을 찾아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얘들아, 그런데 여기에서 에스엔과 티엔을 확정 지은 다음에 자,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티엔 빼기 티엔 마이너스 일을 하는 거는 너무나 좀 연산이 힘들어, 얘들아. 자, 그래서 대치동에서는 얘들아, 자, 십 년 전부터 모든 학원들이 다 이거, 이 문제에 관해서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가 하면 십 년 전도 넘어서 얘들아, 지금까지도 원칙적으로 에스엔과 에스엔을 안 하고 자, 어떻게 가르치는가 하면 얘들아, 혹시 너희들 미분 알아? 미분?
잘 봐. 미분이라는 걸 우리가 한번 해볼 텐데, 자, 미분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자, 얘들아. 자, 예를 들어서 y는, 자, c 곱하기 x의 n승이 존재하시는데, 자, 얘를 미분하시면, 자, 여기에 있는 n이 내려와서 n 곱하기 c 곱하기, 자, x의, 자, 얘를 한 끈 요렇게 낮춰주면 되는 거라고. 자, 그 다음에 얘들아, 두 번째로, 잘 봐. 여기가 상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상수를, 자, 우리가 미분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라고? 빵이 된다라는 요 두 개의 간단한 사실을 해보자고, 얘들아. 자, 요것만 기억하면 얘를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자, 티엔 빼기 티엔 마이너스 일을 안 할 수도 있어. 이거는 선생님만 이렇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자, 너희 친구들도 다 이렇게 푸는 거니까 너희들도 이렇게 풀어주기를 바라. 자, 그럼 봐봐. 얘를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실제로 한번 해보면 얘는 얘들아, 자, 에스엔을 미분하면, 자, 에이엔이 되시고, 자, 요거 미분해봐. 이가 내려오니까 이에이엔, 자, 플러스, 자, 일이 내려오니까 비엔의 영승은 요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요 미분 한 대에다가 얘들아, 자, 여기에 있는 a를 요렇게 빼주고, 자, 에이엔은, 자, n은 일 항부터 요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라고, 얘들아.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상수항이 있는 경우는, 자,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면 얘들아, 자, 에이엔 요렇게 있잖아, 그치? 자, 그럼 이가 내려오셔서, 자, 이에이엔 더하기, 자, b. 자, 상수는 없어지고, 여기에서 a를 빼주면 되는 거라고, 얘들아. 실제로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했더니. 그럼 얘들아, 사실은 이거는, 자, 미적을 배우고 적분에서 특히 구분구적법 같은 것들을 좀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다 의미가 있는 식이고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은 아직까지 너희들이 미적에 대한 뭐 구분구적법에 대한 기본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얘를 공식처럼 암기해주면 되는 거라고, 얘들아. 자, 그럼 이 문제가 굉장히 쉽게 풀려. 잘 봐. 등차수열이라고 했는데 특별한 말이 없으니까 이 등차수열 에스엔티엔은 몇 항부터? 일 항부터 성립하는 거겠지, 그치? 그럼 잘 봐. 일 항부터 성립하면 뭐가 없어야 돼? 뭐가? 상수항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 문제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자고. 그럼 만약에 에스엔을 잘 봐. 여기에서, 자, 여기가 n제곱이라는 놈은, 자, n제곱이라는 놈은 우리가 뭘로 분해할 수 있을까? 자, 수학과 과학은 자꾸 쪼개는 거니까, 그치? 요렇게 n에 관한 식이 네 개가 존재하시는데, 만약에 에스엔을 만약에 n제곱이라고 요렇게 가정을 한번 해봐봐. 그럼 얘는 상수항이 없는 이 차식이니까 에스엔이 성립할 수 있는데, 자, 티엔이 어떻게 돼버려? 자, n제곱 빼기 일이니까 여기 있는 상수항 때문에 티엔이라는 놈은 어떻게? 일 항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의 합이 안 되는 거겠지, 그치? 맞지? 근데 아무 말이 없으면 이런 애들은 다 어떻게? 일 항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의 합인 거거든. 따라서 요렇게 우리가 쪼갤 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에스엔을 요렇게 한번 가정해 봅시다. 자, 에스엔이라는 놈을 만약에, 자, 이 차 함수니까 최고차의 계수는 모르겠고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하고 이렇게 설정을 해봐봐. 그럼 티엔은 뭐가 되는 걸까, 얘들아? 자, 봐. 얘하고 얘를 곱해서 최고차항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티엔은 뭐가 되지? 케이분의 일이 되고, 자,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겠지, 얘들아. 자, 그럼 여기에서 에스엔 빼기 일, S, 티엔 빼기 일을 하지 말고 여기에서 바로 우리가 미분을 때려버리는 거라고, 얘들아. 자, 그러면 요 함수를 다시 한번 적어보면 케이엔의 제곱 빼기 케이엔인 거고, 그치?
자, 요 함수는 뭐가 되는가 하면 k분의 일의 n제곱 플러스 k분의 일의 n인 거잖아. 자, 그럼 여기에서 바로 미분을 때리면 자, 에스엔은 뭘로 바뀌고, 자, 에이엔으로 바뀌고, 자, 얘가 내려와. 자, 이케이엔 빼기, 자, 여기 자, 미분하시면 k인데, 자, 여기에 있는 최고차의 계수 다시 빼줘야 되니까 이케이라고 이렇게 설정해주면 되는 거라고. 자, 티엔도 한번 보셔봐. 자, 티엔도 한번 보시면 얘를 미분하시면 자, 어떻게? 아이고야, 선생님이 너무 힘줬나 보다. 자, k분의 자, 어떻게 여기 이가 내려와서 이에 자, 어떻게 n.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시면 플러스 k분의 일이 되는데, 자, 여기에 있는 플러스 k분의 일을 빼줘야 되겠지, 그치? 그럼 빼주니까 여기에 k분의 일이 없어져서 요렇게 나온다는 얘기인 거야. 자, 다시 모든 친구들이 다 요렇게 풀 거라고. 그러니까 너희들도 요렇게 풀어주길 바래. 자, 그럼 따라서 우리는 에이십이라는 놈이 자, 얼마가 되는 거야? 에이십은 <clears throat> 쏘리, 여기서 이케이엔이 돼야 되는 거겠지, 그치? 이케이엔. 자, 에이십은 여기다가 십을 넣었으니까 바로 십팔 케이가 된 거고, 그치? 자, B의 십을 구해보자. 자, B의 십을 구했더니 자, 여기는 자, 비십을 여기다가 적을까? 자, B의 십을 넣었더니 자, K분의 어떻게 이십 요렇게 된 거지. 그럼 두 개를 곱했으니까 없어지면서 삼백육십이라는 정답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얘들아. 요렇게. 자, 얘들아, 요렇게 풀어주길 바래. 자, 그럼 얘들아, 자, 요게 원래 문제는 요게 기역, 니은, 디귿 확답형이었거든. 자, 확답형이었는데, 자, 학교 내신에서는 그냥 요런 거 계산하라는 문제가 많아. 자, 그러니까 너희들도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자, 얘들아. 자, 두 번째 문제도 자, 요렇게 나오는 거야. 똑같이 잘 봐. 등차수열 에이엔과 비엔의 합을 어떻게 에스엔, 티엔이라고 주는데, 여기는 곱셈이잖아, 그치? 곱셈이 아니라 요렇게 비례식으로 주는 경우도 있더라고. 잘 봐. 에스엔 대 자, 티엔이 자, 얼마가 되는가 하면 m 플러스 삼 대 자, m 플러스 삼 대 여기가 삼 엠 플러스 일이라고 요렇게 주는 경우도 있다고, 얘들아. 자, 요런 상황에서 문제 똑같이 한번 뭐 뭘 물어봐도 똑같으니까 얘들아. 자, 여기에서 뭐 A의 구 곱하기 자, A의 구 대 자, B의 구의 값을 자, 우리는 P 더하기 Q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에서 자, 문제에서 P 더하기 Q의 값을 요렇게 구해주세요. 자, 등차수열의 합이라고 요렇게 나올 거야. 자, 그럼 이 문제도 얘들아 너무나 쉬운 게, 잘 봐. 고민하지 마, 얘들아. 잘 봐. 에스엔티엔은 등차수열의 합이라면 뭐? 아무 어려움 없으니까 일 항부터 성립하는 등차수열이고 상수항이 없는 이 차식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얘들아, 자, 여기서 이렇게 생각을 해봐봐. 자, 에스엔은 만약에 자, 얘기에 n을 곱하면 잘 봐. 여기 n제곱 더하기 삼 엔이 되는 거야, 그치?
그런데 만약에 n 플러스 일이라는 놈이 이렇게 만약에 에스엔에 이 차식인데 여기에 뭔가 약분이 되어서 일 차식으로 나와 있다는 얘기는 얘들아 에스엔과 티엔에서 뭔가 여기서 약분되었다는 얘기잖아. 근데 약분된 놈이 이렇게 상수항이 살아있다라고 생각을 해봐봐. 그럼 이렇게 곱할 때 상수항이 나와버리고 이렇게 곱할 때 상수항이 나와버리니까 그럼 여기에서 공통적으로 약분된 놈은 상수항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상수항이 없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자 에스엔은 자 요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여기에 엔엔이 존재하시는데 뭔가 얘가 약분된 건데 최고차의 계수를 모르지. 그러니까 잘 봐. 케이엔의 엔 플러스 삼이라고 요렇게 설정을 하면 되겠어. 그치? 그러면 당연히 티엔은 우리가 뭘로 설정이 될 수 있을까 얘들아? 당연히 여기에서 봐봐. 케이엔, 케이엔이 약분돼야 되니까 여기도 케이엔, 엔 플러스, 아, 자, 여기가 삼 엔 플러스 일이네. 그치? <clears throat> 잠깐 여기를 어떻게, 자, 여기를 삼 엔 플러스 일이라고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약간 자 식을 생략해보자. 여기가 케이엔의 제곱 플러스 삼 케이엔이시고, 그치? 그 다음에 이쪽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삼 케이엔의 제곱 더하기 어떻게 케이엔이 되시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양변을 미분해버리면 되는 거겠지. 이렇게 풀어줘. 공식 요렇게 요거 외워서 얘들아 요거 외우는 거야. 알겠지? 의미는 잘 몰라도. 그럼 여기에서 에이엔은 우리가 어떻게 놈이 나오는가 하면, 자, 에이엔이라는 놈은 요거 미분하시면 이 케이엔 자, 플러스 삼 케이에서 요 케이를 빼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이 케이라고 요렇게 설립을 할 수 있는 거고, 한 줄로. 자, 비엔은 요거 미분하시면 이 케이엔 플러스 케이엔 대 삼 케이를 뺐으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지, 그치? 자, 따라서 우리는 에이 구 대 비 구를 구하라고 하니까, 자, 에이 구는 자, 얼마가 되는가 하면 여기 n 자리에다가 구를 넣는 거니까 이, 구, 십팔에다가 이 케이를 더했으니까 자, 이십 케이가 되시는 거고, 자, b의 구는 얘들아, 자, 여기에다가 구를 넣는 거니까 육, 구, 오십사에다가 이 케이를 뺐으니까, 그치? 오십이 케이가 되는 거지, 그치? 자, 따라서 얘 대 얘를 자, p 대 q라고 이렇게 정했으니까 그럼 이십 케이 대 자, 오십 케이는 k 약분 되시고, 자, 그러면 얘들아, 자, 뭐 이거 이로 하면 십 대 이십오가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럼 오로 다시 나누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대 오가 되는 거야, 그치? 자, 여기 피큐는 아마 문제에서 서로소인 자연수라고 아마 나와 있을 거야, 얘들아. 자, 그럼 이 오와 이를 더한 놈이 정답일 테니까, 자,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자, 어떻게 되는 거야? 칠이라고 이렇게 쉽게 낼 수 있는 거야. 자, 너희들이, 자, 우리가 저번에 등차 수열의 한 문제도 봤지만 등차 수열이 얘들아 뭐라고? 합이 상수항이 없는 이 차식, 그 다음에 얘를 통해서 에이엔을 구하고자 할 때는 될 수 있으면 십 년 전부터도 모든 학원들에서 이렇게 배우고 있으니까 너희들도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를 하지 말고 이렇게 좀 풀어주길 바래. 얘들아.
자, 너희들 공부 좀 열심히 해, 얘들아. 어? 선생님 롤의 그 문도를 굉장히 좋아하거든, 얘들아. 문도가 뭐 하는 사람이야? 뭐 하는 애야? 사람이 아니라. 문도 어떻게, 문도한테 한번 걸려서 도끼 맞으면 너희들 도망 못 치잖아, 그치? 공부 안 하면 선생님이 어떻게 씨유 문도처럼 이렇게 던질 거야, 얘들아. 알겠지? 공부 열심히 해서 꼭 양민에서 좀 벗어나 주길 바래. 자, 오늘도 수고 많았고, 자, 다음에 보자. 안녕.